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오늘 영상 도지코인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해당 코인, 이 코인에 대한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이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신규로 매수해도 되는지, 그 부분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도지코인 고점 잡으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코인 잡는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수익 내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은 특별하게 단기적으로 단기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하나 가져왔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도지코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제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렸던 문자 메시지입니다. 엑시 인피니티 진입하라고 말씀드렸고요. 목표가와 매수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 약 14%로 어저께 이제 수익 먹고 나오자라고 제가 보내드렸는데 어제 실제로 엑시 인피니티 거의 22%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일단은 우선은 목표가 도달해서 수익 만드신 거 축하드리고요. 해당 코인은 제가 프로그램에서 잡고 있는 신호 강도를 보면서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고 우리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계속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해당 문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도지코인 참 말이 많고 탈도 많은 그런 코인이죠. 대표적인 밈코인인데 요즘 또 밈코인이 다시 한번 살아날라 하면서 이제 좀 많은 신생 코인들이 좀 살아나고 있기는 하지만 이 밈코인 대장인 도지는 계속 주춤하고 있죠. 왜냐면은 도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얘기해야지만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는 이상한 놈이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지금 좀 주춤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약간 어떠한 호재나 뉴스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그런 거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희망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오늘 빗썸에서 플로키 코인이랑 이제 밈코인 여러 개, 페페 이런 것들이 조금 상장을 했습니다. 2시에서 3시경에서 상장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거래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도지코인은 이제 밈코인으로 끝나지 않았나? 끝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도지코인을 신규로 들어가시겠다는 분은 제가 조금 뜯어 말리고 싶고요. 왜냐면 이거는 지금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최근에 많이 오른 부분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80원대, 80원대에서 90원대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이슈 터지면은 120원까지 올라갔다 다시 한번 쭉 빼는 이런 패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100원에 들어가셔가지고 120원 이거 한 20% 먹겠다고 실질적으로 요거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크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진입하는 것은 조금 말리고 싶고요.
이미 고점에서 물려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은 도지코인으로 수익 내실 생각 하지 마세요. 예. 지금 마시고, 제가 오늘 이제 단기적으로 300% 가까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가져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어떻게든 이 코인 잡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수익 만드신 다음에 도지코인 다시 한번 물타기 들어가셔가지고, 예, 비중 좀 추가하면서 물타기 들어가면서 가격을 낮추신 다음에 빠져나오셔야 돼요. 예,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지금 끝까지 조금만 집중해 주셔서 보시면은 분명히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예, 도움 드릴 테니까 걱정 너무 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100% 수익 성공이라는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그램 잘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으시고요. 예, 프로그램 사용하시면서도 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문자로만 받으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구독 완료 눌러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코인을 들어가야 되는지 문자 메시지 매일같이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예, 포기하지 마십시오. 방법은 항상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최소 300% 이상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소개해 드릴 텐데 영상 계속해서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깜짝 선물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서준파파만 믿으십시오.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코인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등쳐먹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실제로 보고서가 올라와서 실무자들의 서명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고요. 왜 그런지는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코인명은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코인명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다른 유튜브처럼 단순하게 올라갈 거예요, 적극 매수하세요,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누굽니까? 분석을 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왜 급등할 수 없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예를 들면 서준파파 코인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고 칩시다. 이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러면은 근데 해당 회사는 자기 자본으로는 회사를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금 받아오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재단에서 투자를 받는 건데요. 재단에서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투자를 하게 되고 해당 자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서준파파를 발행한 회사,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한 회사는 서준파파 코인을 이 재단에게 일정 부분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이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그러면 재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요즘처럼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으로 우린 투자를 더 진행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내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준파파 코인을 추가적으로 더 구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얼마에 구입할 것이라는 거를 공식화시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공식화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커지기 때문에 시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코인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정화가 된다는 것은 시총이 늘어나면 당연히 자그마한 세력들이 시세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효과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급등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심히 보던 코인이었고 해당 코인 보고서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예전에 TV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TV가 맛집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맛집 사장님이 모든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터가 이런 거 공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줘도 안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